안녕하세요. 명블리예요. 저번에는 영양밥 만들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영양 야채볶음을 해볼게요. 재료 소개부터 할게요. 브로콜리, 양파, 당근, 토마토 이렇게 넣고 만들어요. 먼저 양파의 좋은 영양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양파를 썰게요. 양파 큰 거 한 개를 다 크게 썰어주세요. 다음엔 당근의 영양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당근도 작은 거 한 개를 다 썰어 넣어주세요. 이번에는 브로콜리예요. 브로콜리는 30분 정도 소금물에 담가두면 오염물질을 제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조리 시간이 길어지면 좋은 영양성분과 항암물질이 파괴된다고 하니 짧은 조리 시간에 요리해 볼게요. 브로콜리 영양성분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저는 미리 30분간 소금물에 담가 놓았어요. 대도 같이 썰어서 먹을 거예요. 당근과 대를 가장 먼저 볶을게요. 당근과 대가 아삭거리는 게 먹을 때 식감이 꽤 좋아요. 브로콜리도 큰 거 한 개를 다 넣을게요. 토마토예요. 토마토의 영양성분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토마토도 크게 깍둑 썰기로 한 개를 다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볶아줄게요. 기름은 처음에 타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 둘러줘요. 처음에는 가장 딱딱한 당근과 브로콜리를 넣고 볶을게요. 중간에 토마토가 양이 적을 것 같아서 한 개를 더 추가했어요. 토마토는 가열하면 몸에 좋은 성분이 더 나온다고 해요. 당근과 브로콜리가 살짝 익을 정도가 되면 다음으로 양파와 브로콜리를 넣어주세요. 와, 양이 많아졌어요. 불은 제일 강한 불로 빠른 시간에 볶아줘야 수분이 덜 나와요. 기름을 조금 부어 탈 것 같지만 금방 야채에서 수분이 많이 나와서 타지 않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토마토를 넣어줄게요.
후추와 소금 간을 살짝 해주면 끝! 저는 다른 양념은 넣지 않아요. 맛있게 하면 야채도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어요. 저희 남편이 영양 야채 볶음이 너무 맛있다고 이걸로 다이어트를 해본다고 하니 열심히 해보라고 했어요. 이제 거의 다 익어가고 있네요. 모든 야채의 식감을 다 살려줄 거기 때문에 너무 익히지는 않아요. 자, 이제 다 되었어요. 하나 더 들기름을 넣어줘요. 저희는 시골에서 직접 짜온 들기름이 있어서 그걸 넣어줬어요. 마지막으로 들깨를 한 번 더 넣고 살짝 뒤섞어주면 이제 끝이에요. 짠! 완성입니다. 자, 신랑 맛을 한번 볼까요? 맛을 한번 평가해 주세요.
어우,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야채가 하나하나 씹히니까 그 식감도 너무 재밌어서 좋았고요. 중간에 그 물컹하면서도 시큼한 토마토도 아주 감칠맛을 더해주네요. 아, 최고입니다.
제 남편은 맛있다는데 다른 사람 입맛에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도 맛있게 만들어서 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전해보세요. 명블리였습니다.